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하여 가라사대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팔 장 본문을 통하여 과부가 누구인지 오늘 이 시간 알아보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에서 이 과부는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된다, 이렇게 비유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부는 항상 기도했다는 내용으로 여러분이 들으셨어요. 과부는 남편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과부는 남편이 있는 과부입니다. 남편이 있는 이 과부는 정결한 처녀라고 결론을 먼저 이야기하고 이 본문을 보아야 됩니다. 이 과부의 이야기가 과부가 기도를 할 수 있었다는 거죠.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된다 할 때 이런 낙망이라는 단어가 아카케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카코스, 악인, 악하다 이런 뜻의 단어예요. 낙망이라는 단어가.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 악 출신이다 이렇게 말하는 단어입니다. 아카케오가. 그래서 이 단어가 매라는 단어를 넣어서 낙망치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악한 출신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악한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카케오는 이천오백오십육 번 카코스, 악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그 이 단어와 연합되어서 쓰이는 일오삼칠 에크는 어디로부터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악으로부터, 이 과부가 악으로부터 나온 사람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에크라는 단어를 설명을 할 때는 마태복음 일 장에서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얘기를 하는데 이 낳는다라는 단어는 겐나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남자들을 통해서 낳을 때는 이 겐나오를 한 번만 써요. 여자들을 통해서 태어날 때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그리고 라합에서 보아스를 낳고 이럴 때는 에크 겐나오를 씁니다.
에크라는 것은 어디로부터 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낭망치 말아야 된다는 이 아카키오라는 단어는 악으로부터 나지 않았다 이런 뜻입니다. 이 단어를 좀 더 펼치면 그 내용들이 잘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 과부는 낭망치 않았다는 겁니다. 악 출신이 아니니까. 제가 서두에서 얘기했듯이 이 과부는 정결한 처녀입니다. 정결한 처녀가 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경우를 정결한 처녀라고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놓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정결한 처녀라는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한 자입니다. 근데 십삼 절에서 보충 설명을 하죠. 이는 사람이나 육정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ἐκ τοῦ θεοῦ γεννάω 이렇게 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ἐκ는 어디로부터 출생이다, 나왔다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ἐκ라는 전치사가 나올 때는 유의해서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과부는 낭망치 않고 계속해서 기도를 했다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과부라 함은 무슨 뜻이냐? 남편이 없다 이런 뜻에서 출발을 합니다. 이 과부라는 단어는 케라라는 단어로 남편이 없는 여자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전체적으로 볼 때 기도할 때 신랑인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성경은 기도를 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팔 절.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면서 구 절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주기도문을 줍니다. 자, 팔 절에서 좀 빠져있는 구절이 있어요. 해석하여 내지 않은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가 그를 구하기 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랑인 예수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것을 알고 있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랑인 예수가 있어야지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예배 때마다 주기도문을 기도합니다. 이 주기도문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교회를 출석하는 사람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들이 주기도문을 하는 것입니다. 아까 원문에서 보듯이 그가 있어야 될 줄 안다. 그래서 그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 누굽니까? 정결한 처녀거든요. 우리거든요. 처녀는, 정결한 처녀는 남편이 있는 거거든요. 과부는 남편이 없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어떻게 기도할 수가 있었냐는 거죠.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항상 기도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누가 이 삼 절에 가서 보면 누가 기도했다는 겁니까? 과부가 기도했다는 거죠. 그러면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주기도문하고 이게 충돌이 일어납니다. 기도할 수 있는 것은 과부가 아니라 정결한 처녀라고요. 정결한 처녀만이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수 있어요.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과부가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 한 과부가 두렙돈을 헌금함에 넣습니다. 원래대로 하면 헌금함에 넣을 수 있는 사람은 정결한 처녀뿐이 없어요. 복음을 전한다는 것을 헌금함에 놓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세상에서 헌금 내는 얘기고요. 하나님 앞에 헌금 내는 것은 복음 전에서 열매로 나온 사람을 드리는 것을 헌금함에 넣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헌금함이 어디 있습니까? 성전 안에 있거든요. 성전 안에 집어넣었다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이 잘 풀리지 않으면 이 내용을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 어떻게 과부가 헌금을 넣을 수 있느냐? 제가 얘기한 거는 정결한 처녀만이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첫 시간 시작하면서 서두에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정결한 처녀는 과부다 이렇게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과부가 왜 정결한 처녀인지 이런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걸 위해서 피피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들이 본문을 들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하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율법이 사람 살 동안만 주관한다 그럽니다. 어떤 사람인데 살 동안만 주관한다고 그럴까요? 근데 일 절에서 살이라는 단어를 좌우라는 단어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좌우라는 단어가 이 절에서 가서는 생전, 삼 절에 가서는 생전 이렇게 얘기합니다. 율법이 사람 살 동안 이런다고요. 근데 이 절에서 이렇게 그 남편 생전의 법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편의 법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에서는 법에서 자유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는 율법에 대하여 이렇게, 이게 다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본문을 읽으시면 이 내용을 해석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남편이라는 단어가 있죠. 남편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아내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절에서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 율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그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 율법에서 벗어났느니라 이릅니다. 여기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남편 남편 이렇게 써놨으니까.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삼 절에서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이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이렇게 써 있는데 똑같은 단어를 남자에게도 아내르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죠. 그러면 원문 그대로 읽으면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이 생전에 다른 남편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이렇게 한글로 해석해 줘야 되는데 이게 사람 사는 방법하고 좀 다르니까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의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정결한 처녀에 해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신부인 정결한 처녀가 됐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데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처음 그 본문만 보면 처음 결혼한 것처럼 얘기가 돼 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성경은. 이 로마서 칠 장에서 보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우리는 남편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서 육 장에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죽고 살아나는 사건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가 남편이 돼서 우리에게 우리를 정결한 신부로 만들어줬다는 이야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옴으로 인해서 남편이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혼증서 주는 얘기도 같이 연결해서 제가 설명을 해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두 번째 남편을 만난 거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남편은 죽었다는 거죠. 우리가 정결한 신부이기도 하지만 삼 절에서 그 남편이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그 남편이 죽으면 이렇게 이 죽을 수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왔다는 겁니다. 신부인 정결한 처녀가 남편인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따로 남편이 있었다는 거죠. 그 남편이 죽었다는 이야기죠. 먼저 번 남편이, 첫 남편이 죽고 두 번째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남편이 옛 남편이고 두 번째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가 새 남편이라는 거죠. 이 의미를 잘 깨닫지 못하면 과부의 의미가 살아나지 않죠. 첫 남편인 옛 남편을 중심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옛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정결한 처녀가 과부라는 소리죠. 그래서 과부를 땡겨다 쓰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이 의미대로라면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기도할 수 있다, 항상 기도할 수 있다 그러면 기도는 누가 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사람이 주기도문 하는 겁니다. 프로슈코마이 한다고 그럽니다. 이 기도하는 사람은 정결한 처녀고 그리스도의 신부여야 된다는 거죠. 정결한 처녀, 신부, 이게 상대방적인 내용에서 얘기하면 남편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삼 절에서 과부가 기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내용은 뭡니까? 과부가 어떤 과부냐 이런 의미에서 달라지겠죠. 첫 남편인 죽은 첫 남편. 이 과부는 둘째 남편의 새 남편의 과부가 아니라 옛 남편의 입장에서 볼 때 과부다 이렇게 끌어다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이런 의미를 모르면 과부가 어떻게 기도할 수 있어? 이 부분에서 얘기가 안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 얘기하는 과부는 성경의 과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남편을 잃은 미망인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 과부는 남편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냐 아니냐 이런 부분에서 출발을 한다는 거죠. 근데 로마서 칠 장에서 이야기했듯이 옛 남편이 있고 다른 남자인 새 남편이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또 뭐냐? 누가 기도할 수 있느냐? 신부나 정결한 처녀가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주기도문 하는 이유는 우리가 정결한 처녀고 그리스도의 신부기 때문에 주기도문을 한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는 과부가 기도하거든요. 그러면 주기도문이 맞지가 않는다는 소리죠. 그래서 로마서 칠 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남편이 둘이었다. 근데 우리에게 첫 남편은 죽었다. 제 얘기가 아니라 성경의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이 과부가 누구를 기점으로 해서 이야기했나 알 수 있습니다. 이 과부가 쓰여져 있는 구절을 통해서 여러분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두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아까 헌금함에 넣었다는 이야기를 제가 했죠. 그 헌금함이 사십삼 절 연보궤 헌금함 얘기하는 거거든요. 성전에 넣었다는 것은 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성전 안에 들어간 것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자기 육체된 성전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시록에서 전능하신 이와 그 어린 양이 성전 되심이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예수를 전하여서 예수를 영접시키는 것인데 이 영접시킨 사람이 뭐예요? 예수 안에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연보궤에 넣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칠 절입니다. 과부된 지 팔십사 년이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이 과부는 정결한 처녀만이 성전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과부가 성전을 떠나지 않고 이 성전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과부입니까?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옛 남편이 아니라 새 남편과 된 정결한 처녀인데 옛 남편 기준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이런 내용들은 쭉 비슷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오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에 많이 써 있어요. 오 장 삼 절서부터 십육 절까지 써 있죠. 늙은이는 꾸짖지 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늙은이라는 단어가 장로라는 단어입니다.
이 절에, 이 절에 늙은 여자, 똑같이 장로라는 단어입니다. 한번 볼까요? 예, 똑같이 이렇게 찍히죠. 프레스뷰테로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로. 성경은 단어를 남자 여자를 바꿨어요. 이스라엘에서 장로들은 세상 이스라엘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 오셨을 때 그때 장로들은 다 남자였어요. 여자들이 뭘 앞장서서 하고 그러는 건 없습니다. 그럼 맞지 않죠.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을 세상 기준으로 보면 여자들도 영접했고 남자들도 영접을 했습니다. 근데 뭐라고 그래요? 다 세상의 여자 남자를 통틀어서 정결한 처녀, 그리스도의 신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나오는 단어는 똑같은 단어를 남자 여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장로라는 단어는 뭐라고 그래요? 남자인데 세상적으로 보면 성경에서 이 본문에서 이 일 절이나 이 절로 볼 때 나이 많이 든 여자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거 그대로 갖다 풀었으면 안 돼요. 나이 많은 늙은이 프레스뷰테로스는 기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프레스뷰테로스는 나 장로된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도 장로라는 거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뜻하고 같습니다. 삼 절에 창가부인 과부를 경배하라. 이럽니다. 그러면 과부, 우리가 케라라는 단어를 배웠죠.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이 문장들이 풀린다는 거죠. 그래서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저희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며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이 과부가 뭐를 했길래요? 낭망치 말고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사실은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손들이 이런 부분을 배우라는 얘기입니다. 이 내용을 쭉 보시면 오 절에서 창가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누가복음 십팔 장하고 같죠? 남편이 없는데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이 과부하면 로마서 칠 장의 내용들을 잘 생각을 하셔서 이게 문장상에서 좋은 얘기로 나오면 죽은 첫 번째 남편의 과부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두 번째 남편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것도 과부입니다. 남편이 없으니까. 새 남편이 없는 것도 과부입니다. 그러니까 문장에서 안 좋게 나올 때는 새 남편이 없는 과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 과부는 외로운 자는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젊은 과부를 가까이 하지 마라 이랬을 때 참 과부로서 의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이 과부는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한다고 그러죠. 이 참과부는 첫 남편, 옛 남편을 중심으로 했을 때 과부고, 이 참과부는 둘째 남편인 새 남편으로 했을 때 정결한 처녀라는 거죠. 그래서 문장상 과부를 쓸 때 좋게 얘기할 때 과부는 첫 번째 남편을 두고서 얘기할 때 과부라는 거죠. 그러면 반대적으로 문장상에서 안 좋은 내용을 얘기할 때 그런 내용이 보면 십일 절에 젊은 과부는 거절하라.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로 배반할 때 시집가고자 함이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젊은 과부는 뭐냐 이거죠. 자, 올려서 원문으로 한번 볼게요. 젊은 이름입니다. 네오스 이름입니다. 이 네오스가 새로운이거든요. 새 남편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젊은이 아니라 새로운 새 남편인 그리스도께 중매하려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남편 맞이했을 때 과부라는 거죠. 그러니까 옛 남편, 새 남편 할 때 쓰는 부분이거든요. 옛 남편, 새 남편 할 때 쓰는 내용입니다. 이 젊은 과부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 그리스도를 배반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과부는, 이 케라는 문장상에서 보면 안 좋은 내용이죠. 이랬을 때는 남편인 그리스도가 없는 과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통해서 과부가 누구의 과부인지 로마서 칠 장의 내용을 알지 못하면 과부를 정확하게 분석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과부란 단어가 나올 때마다 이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성경의 내용을 잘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